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팔뉴스는 대구의 새로운 관문이 된 서대구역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. 제 뒤로 보이는 사 층짜리 건물이 오늘 개통한 서대구역입니다.
네, 삼 년 동안의 공사 끝에 역사가 탄생했고 오늘 새벽 첫 고속열차가 승객을 태우고 역사적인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서대구역 탄생으로 대구는 고속열차 정차역이 두 개로 늘었고 지역 균형 발전에도 초석이 마련됐습니다. 먼저 개통 첫날 표정을 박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오전 여섯 시 사십일 분 서울로 가는 첫 상행열차를 기다리는 서대구역 일 호 탑승객들. 사업차 서울을 오가는 서구 주민은 서대구역 개통으로 역까지 걸리는 시간이 반으로 줄었다며 반가워했습니다.
갔다가 삼, 사십 분만 미팅하고 바로 오는 거라서 진짜 이제는 뭐 서울 볼 일이 일일 생활권이 아니고 이제 반나절 생활권으로 돼가지고 저로서는 뭐 굉장히 영광적인.
평소 열차 탈 일이 많다는 시민도 나란히 케이티엑스를 타러 온 모녀 승객도 열차 이용이 편리해졌다고 입을 모읍니다.
여기 오니까 가깝기도 하고 편리하고 교통비도 좀 줄일 수 있고.
이 지역 쪽에 요, 이 방향으로 살고 있으니까 동쪽보다는 서쪽이 저는 편하죠.
서울에서 출발해 서대구역에 처음 내린 승객은 새 고속철도 정거장에 대한 설렘을 안고 온 철도 여행객이었습니다.
새로 생긴다 해가지고 한번 와봤었습니다. 평소에 열차 타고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.
상하행 첫 열차를 시작으로 평일 하루 서른여섯 편, 주말 서른여덟 편의 고속열차가 서대구역에 정차하고 하루 최대 칠천 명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운행 첫날 서대구역을 찾은 시민들은 역사 곳곳을 둘러보며 지역 발전에 큰 역할을 기대했습니다.
늘 동구 쪽으로는 많이 발달했는데 서구 쪽은 묵혀 있다가 이제, 이제 앞으로는 서구가 날개를 달겠죠.
앞으로 대구 광역권 철도와 대구 산업선, 달빛 내륙철도가 순차적으로 연결되면 지역의 주요 교통 허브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. 서남부권 새 시대에 대한 희망을 안고 문을 연 서대구역. 대구 교통의 두 번째 심장이 힘차게 뛰기 시작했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